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회 자체는 인공지능뿐만이 아니고 수백 년에 한 번씩 오는 역사, 사회적인 변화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, 아니 세상이 사라지진 않습니다. 단 질서는 분명히 사라질 거예요. 특히 1990년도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3, 40년 동안 유지됐었던 세계화라는 질서는 솔직히 이미 다 무너져 버렸고 2025년 들어오면서 우리는 이제 각자 도생의 시대에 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 이 각자 도생의 성격이 냉전일까? 많은 분들은 미래 사회 질서가 미국과 중국의 냉전 구조라고 예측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살게 된 미래는 20세기 스타일의 냉전이 아니고 미국과 소련의 좀 더 오래 뒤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19세기 시대의 제국주의와 힘의 논리로 벌어지고 있는 그걸 우리는 Great Power Struggle이라고 부릅니다. 다시 19세기 세계관으로 돌아간 것이 아닐까. 결국은 19세기, 그래서 요새 그 정치학자들이 다시 19세기를 연구하는데 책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우리 다 잊었거든요. 너무나 옛날 일이기 때문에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미래 예측할 때 20세기 냉전 시대를 벤치마크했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. 알고 보니까 19세기 힘의 논리 세대. 근데 힘의 논리 시대에는 뭐냐면 이데올로기가 상관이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나하고 세계관이 비슷하더라도 힘이 약하면은 내 파트너가 아닌 거예요. 단 나하고 세계관이 완전히 달라요. 여기는 자본주의, 여기는 공산주의, 여기는 왕조. 근데 힘이 세. 그럼 파트너입니다, 거기서는. 그래서 20세기 논리에는 나하고 약해도 세계관이 비슷하면 내 편입니다, 거기는. 이데올로기 위주이기 때문에. 근데 19세기에는 이데올로기하고는 상관없이 세계관하고 상관없이 절대적인 힘 레벨로 우리가 파트너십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럼 완전히 다른 세계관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고려하셔서 여러분들도 그런 시대에 19세기식 신제국주의와 신 그레이트 파워 세상에서 생존할 수 있는 plan B를 만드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